지금 이 형태는 실전에서 종종 나오는 형태인데요. 흑이 이제 이렇게 이 아래쪽으로 빠진 장면입니다. 이거를요. 그런데 이제 백은 이쪽에 뭔가 지켜야 되니까 뭐 안 두면은 다음번에 흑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있으니까 손을 뺀 장면이에요. 자, 그래서 흑의 입장에선 이 백을 어떻게 하면 이제 혼내줄 수냐, 이, 줄 수 있느냐 이건데, 이 궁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게 쉽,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흑이 이 백을 어떻게 공략하느냐 이건데, 이 모양은 정말 수선도 중요하고요. 이 백다섯 점을 어떻게 잘 자충으로 유도를 하느냐, 이것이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물론 이제 흑이 이런 거를 이렇게 두고 젖히는 거는 전혀 이런 건 될 수가 없어요. 일단 자충이 나올 수가 없는 형태죠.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오히려 이제 안 두는 것보다 못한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백을 잡기 위해서는 흑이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백 진영으로 쳐들어가야 되는데요. 그러면 백은 이제 이 한 점을 흑 한 점을 끊어서 잡고요. 흑은 찌르고 이렇게 끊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이제 이런 거나 뭐 이런 거를 이제 생각을 할 텐데, 근데 흑이 이거를 젖혀주면은 이제 백은 너무 고맙죠. 이렇게 한 점 잡아버리면 그냥 살게 됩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두면은 흑한테 걸려들지만요. 그리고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는데요. 요수가 뭐냐면은 이제 이거는 자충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단수 치면 얼핏 봐서 흑 두 점이 잡히는 것 같지만 여기를 잇고요. 백이 뒤에서 단수를 칠 때 흑이 툭 붙입니다. 그럼 이제 백이 따내고 잇고 요렇게 되는데요. 요거는 이제 자충을 활용하기는 했는데 뭔가 삼 퍼센트 부족합니다. 이 퍼센트가 아니라 삼 퍼센트예요, 여러분. 좀 거리가 많이 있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 어쨌든 흑은 요러한 원리를 잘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럼 그런 게 어디 있을까? 이제 저와 함께 문제를 풀어보시죠. 일단 흑이 이거를 두고 백이 끊었습니다. 흑은 이때 이렇게 찌르고요. 백이 끊을 때 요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수는 좋은 수예요. 빠지는 수는 요 모양만 딱 놓고 보면 이 수가 정수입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요렇게 이제 붙여야 되는데 이때 흑이 어디를 두느냐? 그냥 젖히는 것은 안 됩니다. 그냥 젖히면은 백이 여기를 빠져가지고 이거는 백이 어떻게 된다? 쉽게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요 형태에서 흑은 어디를 두느냐? 이거를 가만히 갖다 붙이는 수가 정말 중요한 수인데요.
백이 만약에 이렇게 단수 치면은 이렇게 패를 하는 것이 아니라요. 이건 패밖에 안 됩니다. 흑은 그냥 아무 생각 없는 듯이 이렇게 단수를 치고 젖혀버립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렇게 두면은 백이 뭐가 되느냐? 이곳과 이곳 양쪽 다 둘 수가 없어요. 두면 바로 잡히기 때문에 이게 양자충으로 잡혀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얼핏 봐서는 이제 이 늘어서 백이 잡힌 것 같지만 이때는 백에게 정말 기가 막힌 또 버팀 수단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이거를 뭐 흑 두 점을 잡으러 가는 걸 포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단 귀를 먼저 이렇게 단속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흑이 젖히는 거는 백이 붙여가지고요. 이거는 이제 한 수 차이로 흑 두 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이 장면에서는 여기를 이제 붙여야 되는데요. 그럼 백이 단수를 치고 흑이 단수 칠 때 백이 따내서 이게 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그냥 이렇게 두고 빠지는 것은 백이 이 빠지는 수가 묘수기 때문에 패 이상의 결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여기서 이거는 이제 당연한 한 수예요. 왜? 흑이 이런 식으로 뭐 먼저 붙이거나 뭐 여기 들어오면 백이 여기만 그냥 탁 둬버리면 이거는 잡을 수가 없습니다. 예, 흑이 찌를 때 여기 두고요. 이게 맛보기가 되기 때문에 치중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냥 막으면 이건 아주 널널하게 백이 대궐을 짓고 사는 거죠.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는 무조건 여기인데 밀었을 때 너무나 당해 보, 당연해 보이는 이 수를 두지 않는 것입니다. 이걸 두지 않고 먼저 붙이는 건데요. 이렇게 두면 이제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죠. 백이 끊으면은 아까랑 똑같이 두면 됩니다. 뭐 이거 그냥 빠져도 되고요. 성질, 성질 좀 급하신 분들은 예, 요거 단수 치고 따낼 때 이렇게 젖히면은 단수 치고 이어 있고요. 또는 이렇게 둬도 마찬가지로 이게 백이 아까와 똑같습니다. 양자충으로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백은 이 끊는 거는 너무 쉽게 잡혀요. 그래서 이제 다른 방법들을 연구를 해봐야 되는데, 뭐 여기를 이렇게 이제 치받는 수가 있죠. 흑이 넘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단수 쳐가지고 살겠다. 하지만 흑은 포기를 모르는 남자입니다. 바로 여기를 빠져요. 그리고 백이 이렇게 흑 한 점을 끊으면은 또 끊고요. 붙이면 젖힙니다. 그리고 이렇게 따내면 이제 밀고 들어가는데요. 요 형태 또한 양자충으로 잡히게 되죠. 수순만 바뀌었지 아까와 똑같습니다. 어떻게 두던 간에. 이거 둬도요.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백의 고민이 시작을, 시작이 되는데, 그냥 또 이으면은 흑이 있고요. 빠져서 궁도를 넓히는 것은 이 입구자가 정말 좋은 수입니다. 그래서 백이 막으면 흑이 이렇게 입구자를 두고요. 단수 치면 이어서 요 백돌이 오궁도화로 잡히게 되는 거죠. 요거는 이제 많이 유명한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고요. 예, 요거 두면은 넘어가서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이 진짜 급소 같아 보이는 곳이 딱 한 군데 있죠. 예, 급소 같아 보이는 곳. 바로 여기를 붙이는 건데요. 이 수가 굉장히 우리를 혼돈하게 하는 이런 수입니다. 넘어가면 당-, 당연히 단수를 치니까 이거는 그냥 백이 에이, 비 맛보기로 살았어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흑은 뭔가 이 붙인 데서 이렇게 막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생각처럼 그렇게 잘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이렇게 단수 치는 수도 있는데요. 이게 얼핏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수 같아 보이지만 백이 뭐 그냥 끊으면은 예, 이거는 흑이 콧노래 부르면서 백돌을 전부 잡죠. 하지만 이때 백은 여기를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점을 살리는 수가 있어요. 이게 생각하기 굉장히 어려운 수인데, 왜냐면은 흑이 단수 치면은 백이 단수 치고요. 따내면은 이때는 백이 정말 기가 막힌 수가 있는데요. 그냥 뒤에서 단수 치는 건 넘어와서 백이 잡힙니다. 하지만 이때 이제 백이 이거를 먹여치고요. 그럼 흑이 따내야 되지 않습니까? 일단 패를 하지 않으려고 하면은 여기에 있는 백 한 점을 잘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이게 되면 이제 단수 치고 있고 이을 때 단수 쳐가지고 이 형태는 뭐 어쨌든 패가 되는 거죠. 아니면 흑이 이렇게 넘어가면은 백이 넘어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흑의 백돌을 잡는 거는 진짜 딱 한 가지밖에 없는데, 없는데요. 바로 요쪽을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입니다. 어떻게 둘 거냐 이거죠. 자, 그러면 이제 백이 늘 수밖에 없는데 이때 가만히 있고요. 요렇게 백이 연결을 하면 흑이 이어버립니다. 그럼 백이 단수 칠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젖혀가지고 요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는 바둑 둘 때 진짜 초자, 초중급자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상수한테 이것만 알면 이긴다 이런 문제입니다. 왜냐면 이 문제가 굉장히 이제 쉬워 보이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예, 여기에 많은 변화들이 숨어 있기 때문에 이, 그리고 특히 요 좀 실력이 약하신 분이 여기를 빠졌을 때 이거를 백의 입장에서 냉정하게 정수대로 받는 것이란 상수 입장에서 굉장히 예, 딜레마가 생기는 이런 거, 것이거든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요 부분을 다시 한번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 형태는 백이 뒤에 수가 없기 때문에 자충이 문제가 돼서 수가 생기게 된 이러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흑은 이때 일단 한 칸 띄어서 쳐들어가야 되고요. 백은 막고 찌를 때 여기를 끊습니다. 이때 흑이 이렇게 두는 거는 패가 된다 이거죠. 이거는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실패다 이것입니다. 근데 이제 백이 여기서 이렇게 붙이는 거는 붙여가지고요. 단수 치면 단수 치고 따낼 때 넘어가고, 또 흑 한 점을 단수 치면은요, 이렇게 이제 젖혀가지고 어떻게 된다? 백이 전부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무엇으로? 양자충으로. 그래서 흑은 이거를 이렇게 한 칸 뛰고 백이 끊을 때 너무나 당연, 당연해 보이는 이수를 두지 않는 거예요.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때는 흑이 이렇게 이제 붙이는 게 중요한데, 단수 치면 찌르고요. 이렇게 둬가지고 어떻게 된다? 양자충으로 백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요, 마찬가지로 빠져가지고 어떻게 백이 변화를 해도 이것도 양자충으로 잡히게 된다. 그래서 백은 이제 아래쪽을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이렇게 둘 때는 그냥 흑이 단수 치는 수가 좋기 때문에 이거 뭐 이렇게 둬도요, 이거 뭐 아무것도 안 됩니다. 진짜 이거 따내면 심지어 손 빼도 백이 죽었어요. 그래서 백이 늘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있고요. 백이 이렇게 이으면 넘어가지고 이 문제는 이 형태는 백이 깔끔하게 잡히게 된다 이거죠. 이게 진짜 바둑 둘 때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바로 이 이런 모양에서 이제 나오는 건데요. 백이 여기서 이제 상수가 이렇게 쳐들어가는 거죠. 그러다 이렇게 둔 다음에 뭐 이런 데 이렇게 오잖아요. 그럼 흑이 막을 수밖에 없을 때 밀고 막고 또 젖혀 있고, 흑이 이거 둘 때 이렇게 두고 들여다보고 이렇게 활용을 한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이런 거 딱 두면은 여기에 또 큰 집이 생기잖아요. 분명히. 이때 여기를 이제 깨는 방법, 이게 이렇게 두는 건데요. 그냥 백이 받으면 이제 이런 식으로 치고 들어가겠다 이거예요. 이건 끊어지지 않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솔직히 이게 적바둑인데 이거 받기가 좀 그렇잖아. 이거 저거 주는 거 알아도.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받거든요. 상대가 어쨌든 하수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서 요 문제를 알고 계신다, 원, 투, 쓰리를 알고 계신다 이러시면은 어떻습니까? 여기서 이대로 바둑이 여러분이 승리를 하게 되는 이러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모양을 보면은 흑돌 석점과 백돌 두 점이 수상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이제 흑이 백을 잡을 수는 있는데 어떻게 잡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어떻게 잡느냐. 이게 자칫 잘못하다간 이 백을 잡고 나서 흑 전체가 잡히는 경우가 있는데, 요렇게 이제 사활과 같이 걸려 있을 때 우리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일종의 묘수풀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과연 흑의 첫 번째 수는 어딜까요? 흑의 첫 번째 수. 여기서 흑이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젖혀가는 것은 일단 백에게 여기를 먹여칩니다. 왜? 그냥 요렇게 두면 흑이 이어서 여기가 이제 집이 되니까 백은 흑의 궁도를 조금이라도 줄여보겠다 이것입니다. 그럼 이제 따내야 되고요. 요때 이제 백이 이렇게 꼬부리는 거죠. 그럼 어쨌든 이제 흑이 백을 잡기 위해서는 뭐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요. 그럼 뒤에서 한번 차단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수 치면 이제 얼핏 봐서는 백이 젖혀가지고 흑이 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백에게 진짜 멋있는 수가 있는데요. 바로 요렇게 멍텅구리 모양으로 만드는 거죠. 사공으로 만들면은 흑이 이걸 따낸다고 해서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궁도를 키운다. 그럼 백이 나오고요. 따낼 때 치중해가지고 요거는 흑돌 전체가 어떻게 된다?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은 정말 잘 두어야 되는데 또 여기서 뭐 이렇게 패를 들어갈 수도 있긴 하지만 요거는 뭔가 예, 실망스럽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다가 둬야 될까요? 그냥 젖히는 건 일단 단수 쳐가지고 이게 뭐 이으면 단수 쳐서 흑돌이 다 잡힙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둘 거냐 이건데 바로 요쪽을 이렇게 붙이는 게 있죠. 여기를 이렇게 붙이는 거. 빠지면 넘어가서 이렇게 이제 살겠다 이건데 이때 백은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그럼 흑이 단수 치고요. 따낼 때 입구 젖히면 이제 따내가지고 요 형태는 뭐가 된다? 패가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패는 실패다 이건데요. 흑은 딱 한 수만 잘 두면은 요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수가 어디냐 이건데 바로 이렇게 빈삼각으로 꼬부리는 이 수가 묘수예요. 백이 젖히면은요, 여기를 젖히는 게 아닙니다. 이거 붙이는 건데요. 빠지면 맞고 백이 찌르면 이렇게 꼬부려 가지고 바로 이 자리를 이제 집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아까처럼 뭐 흑이 그냥 이렇게 젖힌다 그러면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백이 먹여치는 수에 의해서 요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꼬부리는 이 묘수를 발견하고 난 다음에 그냥 어처구니 없게 이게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백은 또 방법이 있는데 이거를 빠지는 거, 이것도 한 가지 방법이죠. 근데 이거는 마찬가지로 뭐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가지고 깔끔하게 예, 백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먼저 찔러도요. 이거는 물론 이제 흑이 이쪽에서 막으면은 이게 잡힙니다. 하지만 이때는 그냥 요 흑이 네 수고 백이 세 수니까 집을 살며시 만들면은요, 젖히면 이어가지고 막으면 단수치고 위에서 이렇게 두면 단수 쳐서 살아버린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제 백에게 마지막 꼼수가 있는데 뭐냐면은 같이 요렇게 두는 겁니다. 요게 꼼수예요. 빠지면은 이제 백이 빠져가지고 이건 빅이 되죠. 그래서 흑이 젖혀야 되는데 이때 먹여치는 것입니다. 자, 이런 뭐 말도 안 되는 수가 있냐. 그런데 이런 거 은근히 깜빡하기 쉬워요. 실전에서. 이거 두면은 이거 단수니까 그냥 반사적으로 이걸 잡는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둬서 잡히게 되는 거죠. 그럼 흑이 어떻게 둬야 살겠습니까? 예, 잠깐만 이제 잠시만 생각해 보면은 알 수가 있죠. 바로 뒤에서 살그머니 백 석점을 단수 치면은 환격이 돼서 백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번 문제 핵심은 이 먹여치는 수를 이제 당하지 말아야 된다 이건데, 바로 흑이 이렇게 빠지고요. 백이 젖힐 때 붙여가지고 예, 요 사활이 걸렸을 때 수상전 진짜 조심해야 된다 이것, 이것입니다. 지금 이 모양은 얼핏 봐서는 흑이 백을 굉장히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백은 이 귀에 있는 흑 두 점 때문에 수가 몇 수 없어 보입니다. 자, 이 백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점. 근데 흑은 다섯 점이긴 하지만 수가 다섯 개나 있어요. 그래서 요 모양만 딱, 딱 놓고 보면 무조건 흑이 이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습니다. 뭐냐, 흑이 단수를 치면은 요렇게 두고요. 따내면은 젖히고 또 따낼 때 밀고 들어가면은 여기랑 여기 이 두 자리가 양자충이 돼서 흑이 잡히게 됩니다. 아주 이거 헷갈리는 문제죠. 자, 그래서 이제 그냥 단순하게 수를 줄이는, 줄이는 건 이제 안 된다 이건데, 흑의 이 장면은 이런 장면에서 아주 특단의 대책을 생각을 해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제 백의 수를 한 수 더 줄일 수 있느냐 이건데, 여기서 그냥 뭐 단순히 이거를 두면은요, 이렇게 두고 먹여칩니다. 아, 먹여치는 수가 좋은 수예요. 이렇게 되면은 요 흑이 백을 잡을 수는 있습니다만 흑이 이걸 젖힐 때 이제 백이 이렇게 젖혀버리죠. 단수 치면 끊어서 이게 패가 나게 됩니다. 예, 그리고 또 흑이 물러서게 되면요, 이거를 젖히고 뭐 이렇게 수를 줄인 다음에 흑이 있고 백 이렇게 두면 따내가지고 이 형태도 어떻게 된다? 패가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 이 형태가 응, 의외로 만만치 않은데요. 그럼 이럴 때 어떻게 둬야 되겠습니까? 자, 이때는 바로 흑이 여기를 먼저 먹여치고 이렇게 두는 게 중요한데요. 이 젖히는 수를 일단 방비를 해야 됩니다. 이걸 언제든지 막을 수가 있으니까 바둑에서는 서는 이렇게 언제든지 내가 둘 수 있는 자리는 맨 마지막에, 가장 마지막에 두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 백이 이렇게 이으면은 위에서 단수 치고요. 조이면 따냅니다. 그리고 젖히면은 단수 쳐가지고 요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백이 누르면은 흑이 먹여치고요. 젖히면 단수치고 따내면은 먹여쳐가지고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흑이 여기를 먼저 단수치는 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예, 이게 이제 궁금하신 분이 계실 텐데, 아까 그냥 안 됐죠. 근데 요거를 두고 따내는 것이 아니라 먹여치면 어차피 흑이 잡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근데 이 형태는 물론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잡히지만 흑이 붙였을 때 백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어디를 두느냐? 그냥 이렇게 젖혀버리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먹여치면은 밀어가지고 요 흑돌 다섯 점이 어떻게 된다? 잡히게 됩니다. 어쨌거나 이 문제는 돌을 이렇게 나의 돌을 희생해서 상대방 수를 줄이는 방법이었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예, 이렇게 이제 그리고 나서 또 요거를 두는 과정에서도 뭐 아무 때나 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상대방이 반격하는 수순도 항상 생각을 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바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만.